자, 오늘의 시장 뉴스 여러분들 중요한 뉴스를 말씀드릴게요. 중국에서 오늘 뉴스가 떴어요. 어떤 뉴스냐? 이제 온라인으로 외국으로 돈을 방출하는 부분에 대해서 규제가 완화돼서 돈을 나가는데 투자를 하는데 규제가 있었는데 그걸 다 풀었어요. 그 다음에 언론 보도, 예를 들어서 기술적인 정보 교환 이런 부분도 규제를 풀었어요. 지금 그런 규제가 푼다는 거는 바이든 정부 안에서 무역분쟁 협의가 지금 잘 간접적으로 되는 분위기가 나온다고 생각하시면 될 것 같고요. 일단은 우리나라 수혜 기업들이 많이 나온다는 거야. 일단은 여행객들도 그렇고 우리나라로 다시 돈이 투자금들이 해외에서 중국에서 들어올 가능성이 높다라고 생각을 하시고요. 그러면은 뭐 여행객이 일단 늘어날 것이고, 중국 여행객이 지금보다 보면요. 그 다음에 과거에 2016년 17년도에 중국 자본이 굉장히 많이 들어왔어요. 그래서 M&A를 많이 했는데 그런 또 과거만큼의 돈은 아니더라도 돈이 좀 들어올 것 같아요. 그래서 우리나라 시장을 이끄는데 한 부분을 좀 차지하지 않을까. 그래서 이런 부분이 혜택을 좀 볼 것 같아요. 어떻든 간에 지금 반도체법하고 제약바이오 법으로 인해서 미국에 규제된 부분을 개인 사업체들한테 알아서 풀으라고 시장을 좀 개방하는 모습을 보여요. 그래서 여러분들 중국 수혜주들 여러분들 관심 가지셔야 된다는 거. 정말 중요한 시기에 우리나라 지수를 세게 올릴 수 있는 빅 뉴스가 여러분들 시장에서 나왔다는 거. 오늘 한 줄 뉴스지만 그 뉴스가 파워력이 시장에서 엄청나다는 거 꼭 머리에다 두세요. 내가 여러분들 그 일본에서 전염병 돈다는 걸 바로 듣고 그날 일본에서 나온 뉴스 갖고서 여러분들한테 뉴스 드리고 국제약품이 3일째 쭉 올라갔죠. 이때가 뉴스가 이날 나왔죠. 먼저 좀 화요일날 나오고 수요일부터 쭉쭉쭉쭉 올라갔죠. 그러듯이 오늘 뉴스 나온 게 효과가 오늘 일부 반영되고 내일부터 강하게 나올 가능성 있다는 거 머리에 두세요. 지금 중국 수혜주로 대장 역할을 지금 먼저 친 게 한세 MK라고 보실 수 있어요. 얘는 의류회사인데 지금 중국의 로열티를 받는 게 있어요. 중국에서 지금 NBA 그 브랜드인데 그게 과거에 잘 팔렸던 브랜드인데 그거를 통해서 얘네가 수익 구조가 개선이 많이 될 거라고 저는 보고 있고요. 그래서 얘가 지금 중국 수혜주 중에 일단 대장 역할을 얘가 현재 하는 모습을 지금 보이고 있는데, 다른 애들도 HLB 생명과학도 중국하고 관계가 있죠. 이런 애들들이 힘이 살아있는 부분이 스타트가 됐다는 거예요. 여러분들 꼭 머리다 두시고요. 일단은 시장 규모가 큰 데가 우선은 중국 수혜주들이니까 중국 수혜 관련주들이 시장을 이끄는 모습을 여러분들 보일 거라는 거 꼭 명심해 두시고요. 중국 수혜주들도 종목의 포트에 한두 개는 갖고 있으셔야 되는 거 꼭 명심하시고요.